네, 성탄을 기다리는 대림절 세 번째 촛불이 밝혀졌습니다. 교회는 전통적으로 이 촛불의 순서를 소망, 평화, 기쁨, 그리고 이렇게 사랑으로 상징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기쁨의 초를 밝혔습니다. 현실의 어두운 그림자가 짙게 깔리면 깔릴수록 오늘 우리가 밝힌 이 기쁨의 초는 더욱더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아기 예수님의 성탄을 준비하고 또 기다리면서 오늘 예배 자리에 함께하고 계시는 우리 사랑하는 그린빌 가족들에게 우리 안에 기쁨의 근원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 속에 기쁨이 회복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네, 우리는 행복, 기쁨 이렇게 구별해서 행복은 해피니스, 기쁨은 조이로 이렇게 구분합니다. 그런데 원래 이 두 단어의 근원은 하나라고 합니다. 그래서 당신은 행복하십니까? 라고 하는 말은 당신은 기쁘십니까? 이런 말로 바뀌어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행복, 해피니스는 어원적으로 해프닝에서 나온 말입니다. 즉 벌어지는 어떤 일, 해프닝에 근거를 두고 있는 기쁨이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뱅크 어카운트에 잔고가 많이 이렇게 남아있기 때문에 주식이 팍팍팍팍 올라가기 때문에 자녀들이 아주 유명한 대학에 입학을 해서 사업 잘 풀리고 또 직장에서 승승장구해서 그래서 찾아오는 기쁨이 바로 해피니스, 행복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들이 이루어지면 기뻐하는 겁니다. 이에 반해서 조이는 상황을 초월하는 기쁨입니다. 어떤 것 때문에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그 자체로 기쁨을 소유하고 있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기뻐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외부에서 오는 어떤 것 때문에 내가 행복한 것이 아니라 내 안에서 기쁨을 만들어낼 수 있는 샘이 있어서 흔들리지 않고 메마르지 않는 기쁨입니다. 예컨대 반대로 은행의 잔고가 얼마 남지 않아도 기뻐할 수 있습니다. 자녀가 내 뜻대로 되지 않아도, 사람들이 나를 오해해도, 사업이 원하는 대로 잘 풀리지 않아도, 잘 나가던 자동차가 고장이 나서 갑자기 길에 멈춰도, 오늘따라 예배가 좀 늦게 끝나더라도 또 설교도 굉장히 지루하고 길어져도 그래도 기뻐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조이입니다. 즉 내게 일어나는 해프닝과 관계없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만약 우리의 기쁨이 어떤 해프닝에 근거를 둔 해피니스라면 이건 진짜 행복이 아닙니다. 이런 걸 위장된 행복이라고 부릅니다. 자기 스스로가 그냥 속고 있을 뿐입니다. 이것이 가짜라고 하는 것은 어느 날 갑자기 인생의 바람이 불면 압니다. 비바람이 불고 창수가 나면, 즉 나를 지금까지 안전하게 둘러싸고 있던 해프닝, 즉 something이 nothing이 되면 이 행복도 금방 사라집니다. 우리가 계속 붙잡을 수 없습니다. 성경에서는 이런 것들을 마치 아침 안개와 같다고, 피고 지는 들꽃 같다고 그렇게 비유합니다. 이 말씀을 쓴 사람은 아무런 능력이 없어서 이렇게 인생을 비유했을까요? 호화로운 궁궐 안에서 700여 명의 부인을 거느리며 세상의 모든 것을 다 누려보았던 솔로몬의 독백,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라는 말은 솔로몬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꾸며낸 말일까요? 그것은 무엇이 가짜였는지를 알았기 때문에 그동안 그토록 붙잡고 있었던 것들이 진짜가 아니라 가짜였다는 것을 경험적으로 알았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짜를 붙잡고 이게 진짜라고 그렇게 우기면 안 됩니다. 인생을 자기 멋으로 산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럴듯하게 포장해서 그렇지 사실 이 말은 그냥 인생을 자기 고집대로 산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지기 싫어야 합니다. 그래서 말도 안 되는데 자꾸 우깁니다. 진짜를 가지고 우기면 괜찮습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진짜를 정말 소유하고 있는 분들은 별로 우기지도 또 고집을 부리지도 않습니다. 이미 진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것으로 인해서 마음이 꽉 차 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소리를 지를 필요도 없고 얼굴이 아주 시뻘겋게 달아오를 필요도 없습니다.
사실 싸움은 보면 진짜와 가짜의 싸움이 아닙니다. 대부분 보면 가짜와 가짜의 싸움입니다. 내가 먼저 들통나기 전에 다른 가짜를 빨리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온통 세상은 들키고 그걸 끄집어내고 고발하고 고소하고 재판하고 벌금도 매기고 또 잡아 넣기도 하고. 그런데 참 놀라운 것은 그렇게 하는데도 세상이 변하지를 않습니다. 좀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법을 만들고 법을 다루는 사람들을 배출하기 위해서 로스쿨을 많이 만들고, 또 하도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상처를 서로 많이 주니까 이들을 치료하기 위한 또 사람들을 많이 만들기 위해서 메디컬 스쿨도 또 많이 만들고, 나쁜 사람들을 일단 잡아 넣어야 하니까 jail도 많이 만들고, 이러면 세상이 변하겠습니까? 사실 수많은 아주 똑똑한 젊은이들이 그 길을 향해서 오늘도 도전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수많은 사람들이, 그 똑똑한 사람들이 세상을 바꿔보자고 정치판에 뛰어들고 또 마음속에 대권에 도전을 합니다. 그런데도 세상이 바뀌지를 않습니다. 민주당이나 공화당이나 서로 번갈아 가면서 당신들 때문에 나라가 이 모양 이 꼴이다, 우리가 바꾸겠다 이렇게 공언하지만 저는 그 차이를 잘 모르겠습니다. 역대 미국 대통령 중에서 가장 호불호가 갈리는 대통령이 두 명 있습니다. 바락 오바마 대통령이었고 또한 도널드 트럼프였던 것 같습니다. 바락 오바마의 대통령 선거 슬로건은 변화, 체인지였습니다. 또 우리 트럼프의 선거 슬로건은 위대한 미국을 다시 만들자. 그래서 MAGA라고 하죠. 근데 이 두 시대를 다 살아본 저는 그래도 조금 더 낫고 좀 더 좋아하는 대통령은 있을지언정 근본적인 차이는 잘 모르겠습니다. 세상은 쉽게 그렇게 바뀌지 않습니다. 만약에 그렇게 쉽게 바뀐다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필요도 없었을 겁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내려오신 이유는 진짜와 가짜를 구별해 주시기 위해서, 무엇이 진짜 우리에게 참된 만족과 기쁨을 누리게 하는지를 알려주기 위해서입니다.
예수님을 이렇게 만났던 사람들은 정말 인생 전체에 아주 근본적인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그동안 내가 가짜를 붙잡고 있었구나. 내가 가짜에 눈이 멀었구나 깨달았습니다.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고 고백하고 그렇게 살아낼 때 주어지는 기쁨이 그들에게 예수님을 만나면서 생겼습니다. 그 기쁨의 근원은 바로 내가 구원받았다는 데 있습니다. 구원의 이름이 되시는 예수님 때문에 그래서 기쁘고 행복해집니다. 지금 이 상황이 굉장히 어둡고 괴로워도 그 예수님 때문에 기도하고 찬송하는 바울과 실라의 모습으로 오늘 25절의 말씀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함에 죄수들이 듣더라. 잠깐 다 아시겠지만 배경을 설명드리면, 하나님은 바울이 원래 계획했던 선교지의 방향을 돌리셔서 빌립보로 향하게 하셨습니다. 바울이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길에서 점을 치는 여인을 만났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바울 일행을 보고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들에게 전하는 자라고 그렇게 소리를 치며 계속 따라옵니다. 처음에는 이 여자 뭐지? 어떻게 알았지? 감사하기도 하고 고마워하기도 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한두 번 그런 것이 아니라 바울을 계속해서 따라다니며 그렇게 소리를 지릅니다. 이 여자가 누구길래 처음 보는 사람이 무엇을 하는지 정확하게 맞추고 있을까? 바울이 생각해 보니까 이 여자는 점을 치는 여자였습니다. 그것도 귀신의 도움으로 점을 치는 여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신빨이 아주 최고치에 달하는 아주 유능한 점쟁이였습니다. 참다 못한 바울이 그 여인의 마음속에 있던 귀신에게 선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그 여인에게 붙어있던 귀신이 즉시 떠나갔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겨납니다. 점치던 여자에게서 귀신이 나가게 되자 더 이상 점을 칠 수 없게 되었고, 이 점쟁이를 고용하고 있던 주인들이 그래서 더 이상 돈을 벌 수 없게 되었습니다. 화가 나서 사람들을 동원하여 바울과 실라를 이렇게 붙잡아 집단 린치를 가한 후에 로마 관리에게 넘깁니다.
그러니까 감옥에 갇히기 전에 바울과 실라는 정말 이미 맞을 만큼 맞았습니다. 변호할 기회도 주지 않아서 정말 억울하게 지금 감옥에 갇혔습니다. 발에는 착고가 차여서 몸을 어떻게 움직일 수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정말 억울하고 기가 막힌 상황 속에서 바울과 실라가 기도를 하며 찬송을 합니다. 그 모습을 보고 있던, 그 안에 있던 죄수들 입장에서 이것이 얼마나 충격적이었을까요? 감옥 안에서 한밤중에 노래를 부르고 있다니. 아마 처음에는 미쳤다고 생각했을 겁니다. 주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 사람들은 이 모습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한참 한참 저들의 기도와 찬송을 들으면서 저들이 미친 것이 아닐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을 것 같습니다. 때로는 불신자들이 우리의 기도와 찬양을 이해하는데 좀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해할 그날이 반드시 온다는 겁니다. 놀라운 일이 그 뒤에 벌어집니다. 우리 26절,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바울과 실라는 물론 그들의 기도와 찬송을 듣고 있던 모든 죄수들이 갇혔던 옥문과 그들의 매인 것들이 모두 다 벗겨졌습니다. 이 말씀이 꼭 이렇게 다가옵니다. 한 사람이 기도와 찬양을 통해서 그가 있던 곳에 이러한 어마어마한 역사가 일어나는구나. 아, 주님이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시는구나. 아, 아직도 주님을 알지 못하는 그들이 우리의 찬송을 지금 듣고 있었구나. 그리고 마침내 주님께서 우리 모두의 착고를 다 풀어주셨구나. 이런 날을 우리 모두가 꿈꾸며 기대해야 합니다. 자, 이제 장면은 간수에게로 이제 모아집니다. 얼마나 놀랐을까? 얼마나 겁났을까? 순간 정신이 아마 나갔을 겁니다. 멘탈이 붕괴됐을 겁니다. 간수는 죄수들이 도망간 줄 알고 겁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는 죽었구나.
그는 죄수들 대신 형벌을 받게 될 것이 두려워서 칼을 들고 자살을 하려고 합니다. 바로 그 찰나에 바울이 외칩니다. 우리 28절. 바울이 크게 소리 질러 이르되 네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하니. 우리 살면서 아무리 아무리 힘이 들어도 아무리 겁나고 두려워도 스스로 죽음을 선택하지 말아야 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 순간 그 찰나에 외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너는 혼자가 아니다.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우리가 이 사건을 통해서 얻게 되는 또 하나의 묵상은 바울과 실라는 물론 옥에 있던 죄수들이 단 한 사람도 도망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간수만 도망갔을 거라고 착각을 한 겁니다. 바울과 실라는 도망을 안 간 것이 이해가 됩니다. 그런데 어떻게, 왜 다른 죄수들은 도망가지 않았을까? 참 놀라운 일입니다. 이건 우리의 상식에서 벗어나는 일입니다. 그 감옥 안에 뭔가 다른 일이 일어난 겁니다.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일들을 그 죄수들이 집단적으로 경험한 겁니다. 우리가 이런 것을 가리켜서 하나님의 임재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하나님의 계심을 느끼는 겁니다. 첫 시작은 바울과 실라를 통해서 들렸던 기도와 찬송에서였을 것입니다. 바울과 실라의 기도와 찬송은 서서히 한밤중에 그 감옥 안에 있던 모든 죄수들의 마음을 움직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와 찬양의 임재가 커지면 커질수록 감당할 수 없는 은혜가 그 감옥 안에 머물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는 비밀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고백하는 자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인 곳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찬양하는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은 당신의 모습을, 당신의 임재를 허락하십니다. 인생에서의 가장 큰 기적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머무는 겁니다. 사실 눈을 열어보면 우리의 삶 속에서 얼마나 많은 기적들을 볼 수 있습니다.
날마다 좀 기적을 보여달라고 기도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날마다 기적 가운데 감사하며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즉 죄수들은 이러한 기도와 찬송을 들으면서 그들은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되고 그 임재 안에 머무르게 된 것입니다. 이런 가운데 간수는 즉시 바울에게 엎드려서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얻겠습니까? 물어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31절에서 너무나도 유명한 바울의 선포가 등장합니다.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네, 계속 하려고 했는데 잘하셔서 넘어가겠습니다. 너무나도 중요한 말씀입니다. 예수를 믿어야 구원을 받습니다. 예수님의 구세주 되심을 믿어야 구원을 받습니다. 누가 우리를 구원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얻습니까? 법이나 제도가 우리를 구원합니까? 아니면 정치와 경제가 우리를 구원합니까? 아닙니다. 주 예수를 믿어야 구원을 얻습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주님으로, 구원자로 믿는 것이 유일하고 완전한 해답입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전환이 이루어집니다. 감옥에 지진이 일어난 사건이 전혀 다른 차원으로 바뀌게 됩니다. 기적이 아니라 구원이 중요한 주제로 등장합니다. 기적보다 더 중요한 것은 구원받는 일입니다. 기적이 일어난 것도 참 기쁜 일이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때 그 순간에 한 영혼이 구원받았다는 것입니다. 바울과 실라는 주님의 말씀을 그 밤 간수와 그의 모든 가정 또 모든 사람에게 전하고 그들은 복음을 듣고 믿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감옥에 지진이 일어난 것보다, 옥문이 열린 것보다 더 큰 기적이 바로 간수와 그의 모든 가족이 복음을 듣고 구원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그 간수와 그 가정을 참 사랑하셨던 것 같습니다. 주님께서 바울과 실라를 그곳 감옥까지 보내신 뜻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날 그 깊은 감옥은 하나님께서 임하시는 천국이 되었습니다.
삶이 억울하고 고통스럽고 원망스러웠던 자리도, 죽으려고 했던 간수의 집도 주님의 구원과 기쁨이 임하는 하나님 나라가 되었습니다. 바울의 사역 내내 정말 큰 힘이 되어 주었던 빌립보 교회가 이렇게 탄생을 하였습니다. 말씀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린빌 가족 여러분, 오늘날 교회가 점점 힘을 잃어가고 있는 이유, 그리스도인들이 믿지 않는 자들과 별반 다르지 않는, 오히려 더하면 더했지, 이런 비난과 조롱을 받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저는 구원의 기쁨과 감격과 능력을 우리가 잃어버렸기 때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구원을 이야기할 때 값없이 주어지는 은혜라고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인지 구원을 너무 쉽고 또 가볍게 대합니다. 그러나 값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공짜, 프리라기보다는 값으로 매길 수 없을 만큼 priceless라고 표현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만큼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 그 값을 매길 수 없는 큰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한밤중에 감옥 안에 갇혀있던 바울과 실라, 이미 죽도록 맞았고 발에는 착고가 차여 있습니다. 그들에게 벌어진 일들, 해프닝은 기쁨과는 거리가 아주 멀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얼굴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그들은 행복했습니다. 기쁨과 감사로 기도와 찬송을 이어갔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겁에 질려 있던 간수에게 그 예수님을 담대하게 선포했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성탄을 기다리고 또 준비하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우리가 좀 더 깊게 묵상하고 그 예수님과 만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원은 싸구려가 아닙니다. 아무 힘도 없는 그런 무능력한 용어가 아닙니다. Buy one, get one 이렇게 덤으로 오는 것도 아닙니다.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만나면 해프닝에 흔들리지 않는 그 기쁨의 샘을 마음속에 소유할 수 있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기도와 찬송으로 내 삶의 자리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은혜의 공간으로 바뀌어집니다. 구원의 이름 되시는 예수님을 담대하게 살아내고 증거할 수 있는 우리 그린빌 가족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주신 말씀을 생각하시며 잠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